안녕하세요. 지미네 옥상다육입니다. 오늘은 일월 이십일일 어, 일요일 아침입니다. 어, 지금 시간은 여덟 시 사십오 분 정도 되어가고 있고요. 음, 오늘은 이제 어제 이어가지고 어제는 여기 밑에 선반의 아이들 중에서 이쪽에 아이들 보여드렸었고, 오늘은 이쪽에 <laughs> 가운데 아이들 보여드릴까 합니다. 저희 아이들, 와, 밑에 선반 아래, 선반 아래, 저 테이블 아래 아이들도 이렇게 예쁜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조금 물듬은 조금 덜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아, 이 정도면 뭐 양호한 거죠. <laughs> 저희 아이들. 아, 특히나 여기 합식이들, 음, 세자매 꽃밭하고 여기 합식, 합식이들하고 요쪽에 천천히 가서 요쪽에 아르제하고 마커스 합식이들, 음, 이렇게 물들면 좀 빠졌죠. 많이 빠졌죠. 밖에 있을 때보다. 음, 그래도 뭐 이 정도면 양호한 걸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와. 자, 이렇게 저희 아이들 여기 가운데 있는 아이들 오랜만에 눈맞춤 한번 해볼게요. 같이 따라와 주세요. 여기 앞, 앞, 앞에, 앞에서부터 할게요. 얘는 파피스 로즈예요. 파피스 로즈 철화인데 이 아이가 통파, 어, 판, 판이 좀 크기는 하죠. 아, 들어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야, 이렇게 한 몸인데 이렇게 여기 가운데가 나눠져 있어요. 통판이. 아, 이 아이가 저 위에 있다가 내려온 지 한참 됐어요. 요 잎장들이 조금 저희 옥상에서는 추운 것 같아서 제가 요 자리다 이렇게 놔뒀었는데, 어, 난로 옆에서 그래도, 음, 예쁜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더 빨갛게 물들어야 되는데 얘는, 어, 요 상태로만 있을 것 같아요. 아, 사이즈가 크긴 크네요. 아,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얘는 수연이에요. 수연. 어, 요 수연 올 가을에 저희 집에 온 아이인데 가을 무렵 십일월 달 그때쯤 저희 집에 온 아이들인데 이렇게 화분 분갈이 제가 다시 해주고서 자리 잡아가는 중이에요. 이 아이들 물 좀 실컷 먹이고 싶은데 지금 현재는 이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얘는, 어, 미네르바, 미네르바 금이, 미네르바, 아, 미네르바가 아니라 미르백금, 미르백금이라는 아이인데 이 아이도 목대에서 아가들이 엄청나게 나왔어요. <laughs> 이 아이는 정말 올 여름에는 밖에다 내놓지 말고, 어, 하우스 안쪽에 이쪽 테이블 밑에 쪽으로 자리를 잡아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돌기 워아이니, 아, 이벤트 당첨됐던 그 아이예요. 자, 이렇게 저희 집에 온 지 이제 일주일 됐어요. 일주일 돼갖고 요 자리에다 이렇게 놔줬는데 위로 올라갈 자리가 없어서 요 자리에 이대로 있다, 있답니다. 어, 돌기 워아이니 이렇게 꽃대도 올려주고요. 저희 집에 와서 <laughs> 현재는 이런 모습이고요. 얘는 러블리 로즈. 아, 러블리 로즈 그나마 이렇게 있는 아이들. 자, 잘 키워, 키워봐야 될 것 같고요.
얘는 길박음이에요. 요 길박음도 어째 중간에가 이렇게 하엽이 하나가 딸랑치고 있네요. 길박음 이것도 어, 최근에 온 아이고, 얘는 메릴 그립이라는 아이. 이 아이도 청담다육님 실방에서 이벤트 당첨돼 갖고 제가 받은 아이예요. 어, 요 아가들 어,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 아가들이 삐쭉 나온 모습이 어, 엄마 몸, 엄마는 이제 엄마하고는 상관이 없는데 음, 너무 삐쭉 나와 있잖아요, 화분 밖으로. 그래서 요 아이들은 제가 적심 대상이에요. 적심해서 엄마 모주만 따로 키우고 아가들은 따로 심어주려고 마음 먹고 있어요. 근데 아직 실천은 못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얘는 로즈가넷이라는 아이예요. 로즈가넷도 어, 저희 옥상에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이렇게 삼 주짜리 구입했던 아이들이고요. 얘는 카이저 밑에 저 위에 있다가 밑으로 내려온 아이고, 여기 제이드스타 선별종 아이, 요 아이도 이렇게 어, 자리 잡아가고 있고, 콩쥐파치, 아, 콩쥐파치 이쁘죠? 어, 사이즈가 좀 많이 큰 것 같아요. 저희 옥상으로 와가지고 조금 이렇게 커지고 예쁜 모습이고, 얘 육종 마리아는 어, 그 실방에서 당첨돼갖고 <laughs> 이벤트 받은 아이, 아, 그런 아이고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아르제하고 마커스 합식이들 여기 가운데 신동꽃이 이렇게 봉오리만 져 있습니다. 피지는 못하고 아직은 이런 모습이에요. 아르제하고 마커스 합식이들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세자매의 꽃밭 아이들, 음, 제 자리에서 제 역할 잘 해주고 있어요. 요, 요 신동도 꽃대 올라온 지는 한참 됐는데 피지는 않고 이러고만 있습니다. 이러고만 있어. <laughs> 자, 콩란 가을에 제가 꼽아놨었는데 요 콩란도 자리를 잘 잡아가는 것 같아요. 현재는 세자매 꽃밭 이런 모습들이고요. 물도 많이 빠졌어요. 여기 어, 합식이들도 이렇게 잘 있고, 자, 이제 밑으로 들어갈게요. 안으로 의자를 빼고, 의자가 높아서 여기는 쪼그리고 앉아야 돼요. 안 그러면 머리, 머리 막 계속 부딪혀요. 자, 그렇게 예뻤던 레몬로즈금 목대에 아가들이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laughs> 이렇게 레몬로즈금 엄마 몸은, 엄마 얼굴은 많이 이뻐지진 않았어요. 그 전에 활짝 환엽으로 이렇게 너무도 이뻤던 그 레몬로즈 금이었는데 현재는 이런 모습입니다. 그래도 아가들 많이 키워주고 있어가지고 아, 기특한 아이고요. 얘는 피그말리온이라는 아이고요. 어, 얘도 콜로라타 아이스예요. 저쪽에 어제 보여드렸던 콜로라타 아이스. 아, 그 아이, 그 아이 아니다. 이 아이는 제가 제, 어, 따로 데려온 아이네요. 얘는 만원에 콜로라타 아이스, 콜로라타 따로 구입한 아이예요. 어쩐지 생김새가 좀 틀렸어요. 콜로라타 이렇게 크고 있는 아이 보여드리고요.
얘는 적기성이고요. 적기성. 아, 저희 집에 말간. 요 아이는 선물 받았던 아이고, 어, 저쪽에 말간. 요 아이는 제가 실방에서 구입해갖고 키우고 있는 아이. 말간. 같은 말간인, 같은 이름인데도 좀 아이들이 달라 보이죠? 이렇게 크고 있는 말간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플로리디티. 플로리디티들은 진짜 자구 잘 내어주는 것 같아요. 이 아이도 이렇게 삼두에다가 아가 가운데 또 하나 나오고 있어요. 플로리디티 이런 모습으로 크고 있고요. 얘 모나리자. 와, 이 아이 정말 <laughs> 아가들 많이 달아졌어요. 적심 아닌 적심이 되어버린 모나리자. 이렇게 작지만 너무도 사랑스럽게 이렇게 크고 있어요. 모나리자고요. 아, 얘는 파드, 저기 마리아인데요. 마리아 입장이 왜 이렇게 상처가 났는지 모르겠어요. 음, 현재는 이렇게 상처가 나버린 마리아고요. 그리고 얘는 킹마리아금. 음, 입찰 받아서 키우고 있는 아이. 어, 입장이 말랑말랑한데요. 이 아이 물도 좀 다시 줘야 되겠네. 현재는 이렇고요. 저희 홍매화 군생아가 제가 구입했던 아이 묵은둥이 꼬집게 가지고 아가들은 이렇게 많이 나왔고요. 이제 하엽이 지고 있어요. 현재는 이렇게 크고 있는 홍매화. 요 홍매화는 위에다 올려놓고 싶은데 공간이 없어요. 공간이. <laughs> 자, 그리고 여기 집시, 집시도 이렇게 있죠. 얘는 어, 페리도트. 저희 집의 페리도트는 현재는 이렇게 물 다 빠졌어요. 현재는 이렇게만 커주고 있어도 다행이에요. 저 위로 올려놓고 싶어도 어, 올려놓을 수가 없어요. 이 아이도 공간이 많이 차지해서. 그리고 얘가 샤인머스켓이라는 아이고요. 샤인머스켓 군생아가 이렇게 잘 크고 있고, 안젤라, 안젤리나, 안젤리나 이렇게 세 포트 사가지고 얘는 따로 심어주고 두 포트 합식해 놨던 아이들인데 이렇게 예쁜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안젤리나 이렇게. 그리고 얘는 꽃 돛단배 철화예요. 꽃 돛단배 철화. 아유, 이쁘죠. 그래도 예쁘게 잘 크고 있고요. 얘는 에일린. 아, 에일린 볼수록 사랑스러운 아이예요. 아, 이쁘다. 그리고 돌기마리아 이렇게 있고요. 꽃단지라는 아이도 이렇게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얘가 로잘리, 로잘리아예요. 로잘리아라는 아이인데 어, 이 아이도 이제 뿌리를 잘 내려서 잘 성장하고 있는 것 같아요. 사이즈가 어, 조금씩 커지는 느낌이 팍팍 들어옵니다. 그리고 젤리 샤넬이라는 아이고요. 어, 이 아이도 이렇게 크고 있고, 요거는 아마도 신나이 같고요. 그리고 얘가 바람이라는 아이예요. 어, 바람이라는 아이인데 이렇게 이 도짜리 아이들 하엽이 좀 많이 지고 있네요. 바람이라는 아이고, 초콜릿금도 이렇게 있고요. 중간에 껴있고, 얘는 피치스 앤 크림, 얘는 엘레강스라는 아이예요. 엘레강스 제가 가을에 들여가지고 심어놨던 아이인데 뿌리 잡는데 한참 걸리는 것 같아요. 현재는 이런 모습이고요. 자, 얘는 내지잼 골드. 아, 이 아이도 이쁘죠?
에케몬스톤이 여기도 이렇게 묵둥이가 잘 자라주고 있고요. 자, 그리고 얘는 티엠. 아, 티엠 좀 보세요. 아유, 아가들도 잘 크고 있고 많이 컸네요. 아가들도 이렇게 크고 있는 티엠이고요. 여기 온슬로우 애기 하나 잘 자라주고 있고, 아, 몽슈슈 입장들이 얼마 안 남았어요 또. 아유, 현재는 이렇습니다. 몽슈슈가 살아나줄지 계속 살아 예쁜 모습 보여줄지 모르겠어요, 몽슈슈. 자, 얘는 아담이라는 군생아가 제가 데려와가지고 요 자리다 이렇게 놔주고 있는데, 아, 햇빛이 좀 덜 들어오니까 아이들이 현재 이런 모습이고요. 여기 미인경도 하나 있고, 얘는 홍학이라는 아이인데 홍학이 여름에 좀 아팠어요. <laughs> 지금은 현재 뿌리 잘 내려가는 것 같고 내린 것 같고 이렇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하엽도 좀 있네요. 하엽도 좀 떼줘야 될 것 같고, 얘는 실로앙스, 실로앙스 사랑이라는 아가, 레드핑클 철화. 음, 레드핑클 철화도 아, 저와 함께 오래된 아이고요. 여기 펑킨, 아이 펑킨 이쁘죠? 아이고, 볼, 볼따구에 이렇게 핑크한 물듬이 너무 예뻐요. 펑킨. 그리고 얘는 저기 알바, 알, 뭐더라? 아, 얘가 이름이, 아이고, 뭐지, 뭐지? 알바비티. 아유, 힘들다, 힘들어. 글씨가 잘 안 보여요. <laughs> 알바비티 이렇게 크고 있고요. 파스텔 철화. 그리고 얘는 어제 잠깐 보여드렸던 펜지 철화예요. 펜지 철화도 이렇게 예쁜 모습 보여주고 있고, 여기 온슬로우 묵둥이들, 이 아이들도 이 자리에서 아, 요런 모습 보여주네요. 아, 묵둥이 온슬로우고 브레이브 철화도 여기 있고, 나나 후쿠미니 아가들 이렇게 컸습니다. <laughs> 아가들 많이 컸고 현재는 이렇게 저희 아이들 크고 있어요. 자, 오늘은 저쪽에 뒤에 쪽에 에일린하고 어, 안젤리나랑 <laughs> 꽃도, 꽃돛단배 철화랑 아가들이 너무 예쁜 모습이네요. 그 자리에서도 잘 있어주는 기특한 아이들, 마디바도 있고요. 아유. 자, 오늘은 여기까지 저희 아이들 보여드렸습니다. 저쪽에 아이들도 보여드리고 싶은데 저쪽에 유리수반에 합식해 놓은 아이들이 있잖아요. 음, 보여드리고 싶은데 거기까지는 손이 안 답니다. 여기 이렇게 아가들이 많아서 자리가 부족해요. <laughs> 그래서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아, 이렇게만 아이들 잘 있다는 모습 보여드립니다. 자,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요. 즐겁게들 보내세요. 감사합니다.